자, 맥센입니다. 8.5톤이에요? 9.5톤이에요? 8반. 흡기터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출력을 채워드렸습니다. 이제 남은 건 성능이죠. 효과입니다. 차주님이 느끼시는 효과. 그것만 나오면 되는 거죠. 맞죠? 오르막에서 힘이 좀 많이 딸리시죠?
예, 힘도 많이 딸리고 변속 패턴이 좀 이거 많이 늦더라고요.
예. 그래서 맥센이 굼뜨다고 그래. 반응이. 스타트도 느리고, 그죠?
예.
자, 맥센 8.5톤이죠? 이 차에 방금 장착을 했어요. 우리 사장님이 변속 타임이 굉장히 느리다고 합니다. 그래서 차가 굼뜬 반응이 나온다는 거거든요. 이 차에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한 저희 제품 M터보를 장착했으니까요. 가장 이 차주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출력이었습니다. 자, 오늘 출력을 채워드렸으니까 자, 전화통화 기대하십시오.
예, 힘은 확실히 좋아지네요.
지금 사장님 차는 요소수가 많이 먹는 차라고 하던데.
제가 한 기름 두 번 넣을 때 한 번, 이렇게 한 번씩 넣는데 지금 한 일주일은 그냥 빼는 것 같아요, 못해도.
네. 그러니까 요소수 많이 절감이 되는 거잖아요, 사장님.
예, 절감 많이 됐죠.
그렇죠. 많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연비.
연비는 제가 이거 하고 난 다음에 힘은 확실히 좋아져가지고 제가 이제 막 그냥 계속 풀로 하고 다니는데도 뭐 대우거 노부스 있잖아요.
네. <laughs> 네. 네.
차가 가벼워서 뭐 기름 안 먹는다는데 그거보다 연비가 훨씬 좋아요.
아, 그래요?
평균 연비 5km 이상은 나오는 것 같아요.
아, 지금?
예, 풀로 밟고 다녀도.
아, 원래는 사장님 몇이나 4.5 나왔나?
4에서 4.5 정도요.
아, 그랬는데도 그럼 5 넘게 나오면 엄청 잘 나오신 거네? 밟고 다니셔서?
예, 예, 풀로 밟고 다녀요, 그냥.
아, 아.